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외교통일위원회의 주미 한국대사관에 대한 국정감사, 이거 화상감사를 한 것 같은데, 에서 이수혁 주미대사가 아주 중대하고 심각한 발언을 했습니다. 70년 전에 맺은 이 한미동맹 조약을 그때 맺었다고 해서 지금도 그대로 유지해야 할 것인가 라는 데 대해서 회의가 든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것을 좁혀서 얘기하면 이제 한미동맹은 끝내고 주변 강대국가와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해야 되는데, 그의 머릿속에는 아마도 문재인 정권의 대통령과 그 실세들이 생각하는 반미, 친중, 항일, 친북, 종북 그 노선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기본 생각이 거의 머리에 있었기 때문에 야당 의원의 질문에 부지부식간에 한미동맹은 오래됐다, 그러니까 이걸 재고해야 된다 라고 말한 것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재국 대사, 미국에 주재하고 있는 한국 대사가 그 주재국과 한국과의 이해가 충돌되는 이런 동맹관계 문제를 파기해도 된다, 파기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외교사절라고 하는 것은 이수혁 대사는 워싱턴에 누구를 대리해서 가 있는가 하면 대한민국 정부를 대리했고, 사람으로는 대한민국 대통령을 대리해서 그 자리에 가서 외교교섭을 하는 것입니다. 외교사절, 특히 대사라고 하는 것은 주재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해가 충돌되는 말을 공개적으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수혁 대사가 공개적으로 대사 자격으로 한 한미동맹이 껄끄럽다, 이건 암시적으로 폐기할 때가 되지 않느냐라고 한 말은 곧 한국 정부의 입장이고 한국 대통령의 생각을 대리로 대표해서 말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어떻게 미국 정부 당국과 외교교섭을 이 이후에 해나갈 수 있습니까? 즉각 미 국무성은 반박 성문이 나왔지요. 한미동맹은 70년 동안 가장 우수하고 경결한 동맹이다, 이런 성명을 발표하고 이거 되받아쳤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일이 이쯤 되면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기자회견을 통해서 나무라거나, 그리고 이왕 그 말을 그런 식으로 뱉었으니까 한미동맹을 지금 파괴할 것이 아닌 것이 분명하다 그러면 소환해야 돼요. 그리고 후임자를 다시 보내야 돼요. 그게 외교의 관례고 그게 한미동맹을 어떻게든 유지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한국 정부 그리고 대통령이 할 기본적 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외교부 장관이라는 사람도 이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요. 외교부 장관도 대통령 눈치 보고 권력 실세 눈치 봅니까? 이런 엉망인 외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게 촛불혁명 정부에서 그 한미동맹 문제를 그래 거추장스러우면 아예 파기 선언을 하세요. 그러지 않고 일개 대사가 이렇게 마음대로 얘기해도 그 자리에 그냥 두고, 이게 국가가 외교를 하겠다는 나라입니까? 노무현 대통령 때는 동북아에 한국이 균형자 노릇을 하겠다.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 약간의 비웃음을 <laughs> 샀지요. 균형자 노릇, 중국, 러시아, 북한, 일본, 미국 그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게 하는 국가가 되겠다. 균형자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자체의 힘이 있어야 됩니다. 누구도 깔보지 못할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독자 생존하면서 이 힘으로 누구든지 우리를 침략하거나 얕잡아 보지 말아야 된다는 이 힘이 있어야 되는데 대한민국에 그런 힘이 있습니까? 가령 가정을 해서 북한이 핵을 가졌다. 우리는 그보다 더 많은 핵을 가졌다. 그러니까 중국도 까불지 마라. 우리가 깔 수 있다. 일본 까불지 마라. 미국 까불지 마라. 이쯤 되면 그게 균형자 노릇을 할 수 있지요. 이걸 가지고 다 불러 모아가지고. 그러나 이거는 말로 하는 거예요. 환상이고 낭만이에요. 아무리 독자적 생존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보다도 훨씬 강한 러시아, 중국, 미국, 일본 사이에 휩싸여 있을 때는 실사구시적으로 기왕의 6.25 전쟁으로 한미동맹이 맺어졌다고 한다면 그 동맹을 우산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70년 동안 경제발전 이루었고 민주화를 이만큼 성취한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걸 고맙게 생각해야지요. 그거를. 일본의 아베 수상은 재임 시에 중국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했는지 시청자 여러분 한번 기억을 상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진핑 만나가지고 당신 말이야, 그 어조가 그런 겁니다. 당신 말이야, 신장지구의 그 인권 탄압 그 하지 마시오. 인권에 관한 투명성을 가지시오. 아주 면전에서 면박을 했어요.
일본이 중국에 대한 무역 의존도 우리만큼 더 높아요. 물건 많이 팔아먹습니다. 그러함에도 그 당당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중국이 일본을 어찌 못합니다. 어찌 할 수가 없어. 너 이놈 나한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거 못해요. 못하는 이유가 미일 동맹, 일본 내 최대 군사기지가 너댓 개 이상 있고 미일 동맹이라는 강한 연대를 가지고 그리고 경제력도 있고 이러니까 중국도 일본에 대해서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국 요거 아주 만만하게 봐요. 작아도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를 작다고 얕잡아봐 하는 이런 결기라도 보여야 되는데, 문재인 대통령 취임 초에 중국에 가가지고 항복했지요. 삼불 약속했지 않습니까? 사드 추가 배치 안 한다. 한미일 군사동맹에 관여하지 않는다. 미국의 MD 미사일 방어망에는 속하지 않는다. 투항해버렸지요. 이번에 어제 그저께 BTS가 밴프리트 상을 받으면서 6.25 전쟁을 통해서 한미 고난을 같이 극복했다고 한 그 소감을 두고 중국의 네티즌들이 벌떼처럼 일어나가지고 삼성 등 BTS를 주제로 한 광고를 전부 내리고, 그리고 중국 정부까지 달려들어가지고 각 국가의 체면을 손상시키면 안 된다. 아주 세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청와대 한마디도 없습니다. 한마디 했어야지요. 외교부 장관이 나서거나 하다못해 대통령이 나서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것 때문에 광고를 내리게 만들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일본 같았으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오늘의 현재 일본. 우리는 그걸 못하잖아요. 꼼짝 못하고. 여당 의원은 이것에 대해서 또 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신몬가 하는 듣도 보도 못한 국회의원이 중국의 자존심을 우리가 생각해 줘야 된다. 대한민국 자존심 어떻게 하고 일본은 자존심이 원래부터 있었던 것입니까? 지금 우리는 김정은의 폭압적인 핵 위협 앞에 완전히 노출되고 있고, 중국의 반투항을 했고 외교적으로, 그리고 미국에 대해서는 수시로 정권 핵심 인사들이 아주 나쁜 말을 계속 쏟아내지 않습니까? 미국은 그냥 반미적 언동을 해도 괜찮고 중국은 대해서 한마디도 못하고 북한에 대해서는 그저 좋은 말만 하고, 이번 일로 인해서 이 문재인 대통령과 남녘 동포들에게 심려를 끼쳐서 미안하다라고 하는 팩스로 통전부 그나마 이름으로 보낸 그 종이쪽지 하나에 통일부 장관은 미안하다는 말이 두 번이나 들어갔다. 이것은 새로운 남북관계 개선의 효시다.
이러한 정권 실세들의 행태 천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외교 안보를 실사구시적으로 다뤄야 되는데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까? 오늘의 결론은 이수혁 대사는 소환해야 합니다.